자, 이번에는 위에는 26 미혼녀, 결혼 안 한 여자, 아래는 명태자, 위에 사주부터 의뢰하신 선생님이 궁금한 거. 위에 첫 번째,
일단 어떤 사람인지 좀 궁금하고요.
어떤 사람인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가.
어떤 사람인가? 믿어도 되는가?
응.
어떤 사람인가를 사주로 어떻게 판단하느냐. 또
진술,
그다음에 지금 그 회사에서 일하면서 학업을 병행하고 있는데
진.
예, 일하고 학업을 병행하고 있다. 학업,
진로 적성 좀 궁금해요.
진로, 적성. 회사 다니는데 보다 나은 직장을 다니려면 어떤 쪽으로 가는 게 좋겠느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앞으로 뭐 주의해야 될 점이나
주의사항.
뭐 연애나 뭐 남자를 만난다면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는지.
예, 예, 결혼 어떤 남자를 만나는 게 좋을까? 격을 찾아야 돼요. 무슨 격인가? 이 사주가 무슨 격인가?
정관격.
자, 격이 아주 애매한데
그러니까 왜 천간이
여기는 정관인데
아, 술, 정제.
술중
정,
병화가 떠서 정관.
정화 대신에 병화가 떴지요.
네.
이럴 때는 세력을 봐야 돼. 이럴 때는 세력을 봐야 돼요. 왜냐하면 진술충미월은 웬만하면 격으로 잡지 말아라.
잡지 말아라.
왜?
자,
신유술로 됐다가 인오술로 됐다가 토가 됐다가 세 갈래로 왔다 갔다 대운의 흐름에 따라. 이럴 때는 이제 세력을 봐야 돼요. 자, 정재는 20%고 정관은 40%죠. 20대 40. 이럴 때는 일단 인정을 한다.
강격이네.
정관격을. 이럴 때는 2배 정도면 아무리 토를 깔고 있어도
음.
정관격으로 인정을 한다. 정확히 말하면 재생관격이라고 보면 돼요. 예, 제가 재생관, 재생관, 제가 관을 생하지요. 제가 관을 생해. 재생관격이라고 보면 되는데 어떤 사람이냐, 어떤 사람이냐. 아까 김상욱 국회의원과 같이 지지를 보라래. 천간은 가면이에요. 천간은 가면을 쓰고 있는 거야. 사람의 사주에서. 본색은 지지에 드러나요. 가면 본색. 진술충.
진술충을 하고 있죠. 여기도 또 한 번 하고 있다. 진술충을 밑으로 여기도 한 다리 건너도 작용이 돼요. 여기는 진의 원진을 가지고 있다. 원진. 술에는 천문성이라네요.
술에 천문.
천문성이라네요. 지지의 구조는 별로 좋지 않다.
예.
김상욱이야 사촌이다. 김상욱이야 사촌이야.
둘이 만나면 되겠네.
겉으로는 A급이에요. 정재, 정재, 정인, 정관, 정관, 정관 다 정정정정정이 6개야. 사람은 겉보고 판단하지 말아라. 사주 겉보고 판단하면 안 돼요. 항상 본색을 숨기고 있어. 겉은 정인데 속을 보니까 왜냐하면 여기는 술토는 괜찮은데 진토, 진토, 해수는 굉장히 축축해요. 그리고 생각이 몹시 생각이 깊다. 예, 솔직 담백하지 않다. 사람 있을 때하고 둘이 있을 때하고는 틀려져요. 이런 사람은. 많을 때는 간과 쓸개를 다 빼놔. 예. 그러다가 이렇게 인원이 이렇게 틀려지면 그게 틀려져요. 아니면 반대로 둘이 있을 때는 좋다가 많은 사람이 있을 때는 뭔가 또 문제가 있던가. 예. 이러한 문제가 있고 특히 계해일주는 겁재를 깔고 있고 그러니까 결혼할 때 누구를 만나야 되느냐. 결혼할 때 친구로 100년을 만나가지고 살아야 된다. 남편을 만나면 안 돼.
그렇게 난 하나도 안
친구를 만나야 돼. 친구를 만나야 돼. 친구라고 살아야 돼요. 예.
어떻게 넘겨.
배우자라고 살지 말고 친구. 이승에는 배우자가 아니다. 자, 지장간에
일지,
무갑임이니까 겁재를 또 깔고 있어요. 그 다음에 상관도 가지고 있고 정관도 가지고 있어요.
상관도
은근히 고집이 있는 사람이다. 은근히 고집이 있는 사람이에요.
저거
그러면서 상관, 정관.
예.
이건 뭐예요?
기운.
호박씨. 호박씨가 뭐예요? 호박씨를 깔 수가 있다.
음,
사람 없는데 상관, 정관 있는 사람은 뒤에서 엿을 먹일 수가 있다.
음,
이게 조심해야 돼요. 언제? 이렇게 둘만이 있다거나 은밀할 때는 여지없이 나와요.
음.
사람 많을 때는 정정정정 정이 있다가 예, 조심해야 돼. 예. 그래서 딱 봤을 때 여기는 양반이죠. 양반. 예, 지지는 그렇지가 않다. 예, 그래서 뜯어봐야 돼. 지장간에. 이걸 업무로 쓰면 여기도 대단한 거예요. 업무 능력은 출중해요. 상관이 있는 사람은 업무 능력은 좋아. 계해일주가 능력은 있어요. 간여지동이고 한 번 한다며. 왜? 이 물이 식상 성향의 이 자체가 식상 성향이에요.
해수는 식신, 계수는 상관 성향이 있기 때문에 무식상이지요. 무식상이지만은 여기는 식상 기운이 들어있다. 예. 그다지 재미는 없어요. 예.
음,
데이트, 연애에도 크게 재미도 없다. 예. 왜? 예. 만나면 무슨 색깔 좋아하느냐, 어느 방향 좋아하느냐, 이런 것만 연애할 때.
정정자.
예. <laughs> 예. 단조로운 연애를 해요. 예. 예.
식상이 많으면 이렇게 더
재미있죠. 식상이 많으면 재미있어.
다채롭지.
진도가 빨리 나가는데 여기는 진도가 안 나가.
진도가 빨리 나가잖아.
진도가 3년 걸려. 손 잡는데 3달 걸려요. 손 잡는데.
1년 9개월 만에 헤어져.
어깨 동무하는데 6개월 걸려. <laughs> 진도가 안 나가요, 여기는. 예. 식상이 있으면 바로 진도가 나가지. 식상이 있으면. 예. 자, 그래서 사람을 판단할 때는 지지를 잘 뜯어봐라. 이 형충관계. 예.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인가? 예. 여기하고 예, 가면 본색이다.
여기는
두 번째, 일과 학업. 일은 직장 다니 정관격이니까 공무원, 공기업, 대기업 그럴싸한데 다녀야 되는데 관이 너무 이렇게 세면은 만족을 못해요. 내가 하는 일. 더 출세해야 돼.
음,
더.
그래서
그리고 일간 옆에 머릿속에 생각하는 게 쩐이에요.
돈.
돈밖에
돈 이거 지금 회사에서 받는 거 이거 300만 원 이거 가지고 양이 안 차. 200, 300 받을 사람이 아니야. 더 받아야 돼. 그러면 뭘 해야 돼? 자격증을 따야 돼. 자격증. 이런 사람은 자격증을 따야 돼요. 자격증. 예. 그러니까 일단 공무원은
아니네.
급여가, 공무원 급여가
한참 짜지.
안 맞지.
얼마예요? 구급 공무원이 내년부터 무조건 300이에요.
아,
오,
내년부터 무조건 300부터 출발이야.
많이 올랐네. 많이 올랐네.
지금 200인데 내년에 300이에요.
와, 많이 올라나, 빨리.
이러면 많이 몰려, 공무원에.
예, 예.
음,
예. 세전, 세후는 260밖에 안 돼.
음, 아, 뭐, 연금 뭐 이런 거.
공무원은 세금이 엄청나요. 세금이. 예. 그래도 거의 100이 뛰는 거야, 기본급이.
네.
예. 그럼 많이 몰려요. 예. 많이 몰려. 그러니까 여기는 공무원 급여 이거 가지고 만족이 안 돼요. 여기는 500에서 1000을 벌어야 돼, 이 사람은. 예. 머릿속에 예, 이런 사람은. 그러면 여자가 500에서 1000을 벌 수 있으려면 어떤 시험을 봐야 돼? 사자 들어가는 거. 사자 들어가는 거. 예. 회계사, 노무사, 이런 거.
동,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도 안 해. 뽀대가 있어가지고. 예. 공인중개사 이상 되는 거래요.
음,
안정적인 거. 예. 그러니까 변리사.
변리사,
음,
변리사.
감정평가사.
변리사. 근데 이거는 로스쿨 시험이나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어려워. 변리사가. 감정평가사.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다 사자가 좀 어렵.
무진장 어려워. 예. 부동산 중개 그거하고 이거하고는 차원이 틀려요.
틀려요. 틀리죠.
이건 논술 시험이야, 논술. 예. 감정평가사. 이거 되면 괜찮죠. 이 정도 되면 돈방석이야.
음,
요거 밑에. 거기 정도는 안 돼요, 이 사주가. 거기가 되려면 간이 위로 가야 돼. 간이 위로, 간유지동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는 과욕이다.
밑으로 가요.
요 밑에가 바로 노무사라든가 회계사라든가 세무사라든가
음,
행정사.
행정사라든가 요 레벨로 가면 돼. 그러면 500에서 1000만 원은 벌어요. 500 이상은 벌어. 아니면 법무사. 근데 법무사보다는 노무사가 나아요. 이 젊은 여자는. 예. 노무사가 더 낫다. 예. 이런 쪽으로 가면 돼. 이런 쪽으로 가면 된다. 여기는. 그 다음에 주의할 사항이 뭐가 있느냐. 주의할 사항이 뭐가 있느냐. 주의할 사항. 자, 생각이 너무 많다. 귀신살이에요. 이게 천문살이. 이거 진사천라지방도 다 그래요. 이러면 뭐야? 26살짜리가 62살 같이 생각을 하고 있어. 고리타.
너무 그래.
예. 그러면 뭐야? 이 사람 다음에 며느리가 힘들어. 나중에. 그러니까 뭐야? 어떤 남자를 만나야 되겠어?
밝은 남자.
굉장히 밝아야 돼. 일단 목이 두세 개는 있어야 돼.
목이 있는 사람. 목 있는 사람.
진취적인 사람. 위로 뻗는 남자를 만나야 돼. 예. 그러니까 뭐야? 식상생재가 잘 되는 남자 만나야 돼. 예. 식상생재. 근데 눈이 높아. 이런 사람이 굉장히 눈이 높아요. 예. 관이 이렇게 있는 경우는 눈이 높다. 예. 그런데 지금 남자친구 있나 없나?
없는 것 같아요.
혹시 저 여자 이쁜가요?
잘 모르겠어요.
남자, 예.
이쁜지. <laughs>
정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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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수혈통이지요. 이건 남자 잘 못 사귀어. 환승연애를 못해. 김수현이 같이. 김수현 막 5명, 막 여러 명 사귀어. 이건 절대 못 사귀어. 정관, 정관, 정관 있으면 절대, 예. 예. 연애도 바르게 해. 예.
그러면
다른 사람은 10시에 들어오는데 여기는 7시면 들어와, 집에.
남자도 반듯해야 되겠네.
<laughs> 7시면. <laughs> 예.
재미없다.
또,
그럼 부인과으로는 괜찮은 거네요.
밝아 보이긴 하겠어요.
부인.
근데 옛날에는 이게 좋아요. 가정에서 밥 해고, 저기, 현모양처럼 집에서는 좋아.
근데 요즘 매력 없어.
근데 요즘은 나가서 인기가 없어요.
매력 없어.
집단, 회사 생활에서 이런 사람은 왕따 당해.
좀 융합이 돼야 되는데. 예. 공주인 척 하고 있다고. 공주인 척 하고 있어.
자기 고집이 강하지.
그래요?
자기 주장이 강해.
지지가 충만, 충, 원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남자가 좀 따르나요?
예?
남자가 좀 따를까요?
안 따르게 생겼는데.
원진 여덟
남자를 우습게 보겠는데 그래도.
네.
예.
안 따를 것 같아.
진수 밑에 지지가 저렇게 충이 되면 관이 충이 돼 있으면 남자를 알기를 좀 우습게 하죠.
우울증 있지 않을까요?
맞아.
아니, 여기가 이제 저 인오술의 화국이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아요. 축축축축축축 했는데 여기는 뽀송뽀송해.
아, 예.
예.
멀지 그래.
근데 예, 재성이 인묘기 때문에 예, 일단 돈복은 있어요.
그나마 더 뽀송뽀송해.
끌어오는 능력은 없어도 돈복은 차고 있다. 예, 돈복은 차고 있어. 주의사항. 남자, 여기는 남자가 개운법이야. 남자가 개운법이다. 예.
목 많은 남자.
남자가 인생을 살려요. 목 많은 남자. 목 많은 남자. 예.
목을 매야 되겠네.
예, 예. 그 다음에 결혼. 자, 결혼은 언제쯤 하는 게 좋을까? 일단 28년엔 남자 만나겠네. 무토올 때 무계약. 나이 좀 차이 있는 사람을 만나요. 나이 좀 차이 있는 사람. 예. 연상 남자가 좋을까? 연하 남자가 좋을까?
연상.
연상, 연상,
연상.
연상, 연상.
저기는 연상이라 해야 되겠는데.
연하. 근데 많이 연상은 연하가 나을 것 같아.
아, 연하가 낫겠다, 연하가.
연상 연하 중에서
네.
저, 연상.
연상을 만나면 겉궁합이 좋고 연하를 만나면 속궁합이 좋아요. 누구나 마찬가지야.
아,
누구나 마찬가지야.
아,
이건 대자연의 법칙이에요.
오. 대자연의 법칙.
그게
연하를 만나는 이유가 뭐야? 속궁합이 좋다라는 거야.
아, 그럼 속궁합을 찾으려면 연하를 만나고.
기가 막히게 맞는 거야. 예. 위에는 뭐야? 겉궁합도 맞고 그 다음에 위로 가면 쩐이 좀 있어.
음.
쩐.
음,
예.
좋아하잖아, 저 사람이 저 쩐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이 무토는 아주 위에 연상을 만나든가 이제 연하를 만나면 좋다라는 거예요. 예. 또
건강, 건강.
건강. 그러니까 뭐야? 28년쯤, 28년, 29년에 관 들어올 때 그때 애인이 생기겠네. 애인이 생겨. 예. 그 다음에 건강을 보게 되면은 이 토가 강하면 두 개가 문제가 있는데
금,
위,
목과 수, 이제 토다목절 토극수인데 수는 간여지동에 있기 때문에 신장, 방광, 자궁은 문제가 없다.
목.
음,
그런데 목에는 반드시 문제가 있어요. 왜? 항상 토가 강하기 때문에. 토가 강하기 때문에 이 토는 목만 기다리고 있어. 목만. 토다목절에서 목 건강, 갑상선, 간, 쓸개. 예. 여기는 주의해야 된다. 예.
그래도 묘유충이라든가 인신충이라든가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안 깨지기 때문에 뭐 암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다. 암까지는 가지 않는다. 왜? 묘목이 와도 자, 토가 토다 목절이 안 되는 게 해묘목, 묘술합화, 묘진목, 묘진목 다 합을 짜지요.
예, 뭐,
인목이 와도 인해합목, 인진가합, 인진가합, 인호술자이기 때문에 토가 목을 못 때려.
무조건 나무만 하네.
이런 경우는 토다 목절이 잘 안 돼요. 예. 또 궁금한 거 있나? 위에 궁금한 거 없으면 아래로 내려갑니다. 아래로 내려. 자, 이번에는 명태자 58세 남자분인데 의뢰하신 선생님이 궁금한 거 첫 번째,
이 사주의 문제점.
문제점. 이 사주의 문제점이 무엇인가? 이 사주의 문제점이 어떤 게 문제인가?
아우, 3번이면 식상이다.
문제점. 두 번째는
그 이 사주에서 뭐 좋은 게 있는지.
이 사주에서 문제점과 장점.
네, 장점.
이 사주의 장점과 단점. 자, 일단 보게 되면 월지의 미토는 화
35.
비겁 역할을 하지요. 35%가. 그러면 35%, 50%, 60%, 비겁이 60% 이게 단점이죠. 비겁이 60%면 이게 단점이다. 무슨 단점이냐? 비겁이 많으면 이게 기구신이에요. 기신구신이 돼. 예, 용신이 될 수가 없다. 과다한 거는 용신이 될 수가 없다. 그러면 비겁의 문제가 와요. 형제, 재산 나눠 가질 때, 상속할 때 비겁이 강한 사람. 두 번째, 동업하면 반드시 문제 생긴다. 비겁이 강하다면 동업하지 말아라. 친구에게 사기당하는 거, 돈 거래하면 뜯긴다.
탈퇴한다.
예. 그 다음에 네 번째, 고집이 세니까 배우자가 힘들다.
힘들다.
배우자가 힘들다. 배우자가. 그런데 이분은 융통성은 그나마 있어. 비겁이 이렇게 센데 방금 위에 여자분하고 틀려요. 왜 그럴까? 이 사람은 뭘 보고 융통성이 있다고 볼까?
식상.
상가.
식신상관이 약하질 않아요. 왜? 화토동법으로 예, 건록지지요, 관대지지요. 이것도 예, 제왕지지. 이러고 뭐야? 이분은 식상으로 화생토 설기가 된다. 설기가 되고 화생토 토생금 순환상생이 잘 돼요. 식상 생재 상관 생재가 되지요. 생재가. 그러니까 뭐야? 비겁이 강해도 능력 있는 사람이다. 이 사람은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그런데 문제는 계수가 오면 정관이 오면 반드시 작용을 한다. 상관이 기다리고 있어요. 상관, 정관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정년퇴직까지 못 가고 뭐 7, 8년 전이나 10년 전에 이렇게 명예퇴직, 직장이 불안하다. 예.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가. 능력은 있어요. 능력은 출중해. 왜? 편관이 뿌리를 내리고 있고, 예. 능력도 있고. 왜? 요 식신상관이 상관생재가 되기 때문에 융통성도 있고 능력은 있는 사람이야. 높이 올라가는데 일단 나와야 된다. 예. 그러니까 중간에서 그만둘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주는. 예. 그 다음에 일단 뭐 장점이라고 하면 아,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아, 이 정도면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리더십도 있고 강의상령이라 그러지요. 병화가 요거는 좋아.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요거는 양날의 칼이에요. 상관은 양날의 칼이에요. 병화 태양 옆에 이걸 물상에서 뭐라 그래요?
먹구름.
먹구름이지. 오늘 오전 날씨같이 예? 진눈깨비 앞이 안 보여. 그러니까 뭐야? 내가 하는 일을 가로막아요. 이게 앞에서. 그런데 화, 조열하지.
네.
조후는 해결돼요. 이 무토도 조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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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열한데 요거하고 요게 이제 이 조후를 해결해 주는 거는 좋은 역할을 하는데 항상 하는 일에 앞가름이 따른 내가 하는 일에 꼭 뭔가 막혀. 뭐가 막혀요? 예. 뭐가 막힌다. 또 궁금한 거.
건강 이렇게 올해나 내년 후년에 이렇게 화가 강해지는 네, 건강.
자, 건강을 한번 보면.
내년에 병오가 오잖아요.
자, 건강을 보면 그래도 대운에서 해자축일 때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거 넘었으면 문제가 돼.
아, 없어.
인목이 오면 문제가 되지요. 인목이 오면 인오합화 인미기문에 문제가 온다. 근데 지금은 축은 그래도 수기운이 있고 을목도 그렇고 축축해지요. 습목에 습토지. 여기 넘어가면 문제야. 60일에서 70일 여기 사이에는 앞으로 4, 5년간은 사오미가 와도 문제가 없다. 세운에서 이렇게 오는 것보다 대운에서 이렇게 병오가 오면 이럴 때는 시골로 가든지 아니면 전원 생활을 하든지 뭔가, 예, 시골에 가서 염소를 좀 기르든지 염소, 예, 아니면 미꾸라지, 예, 좀 길르든지 이런 식으로 자연가 살아야 돼.
그러니까 자연
나무 있고 물 있고, 나무 있고 물 있고, 나무 있고 물 있고, 예, 무조건 나무 있고 물 있는 데에 가서 살아야 돼. 예. 또 다른 분도 궁금한 거, 이사주에 대해서 궁금한 거.
아까 그 저기 상관 그 정관 올 때 계수 올 때요.
네.
그러면 원국에서는 지금 편관이 있어서 예.
합살이 되니까 이게 나쁜 작용을 안 해요. 능력으로 발휘했는데 계수만 하면 이놈이 그냥 딱 때려버려.
예.
계수를.
그러면 원국에서 그러니까 계수가 없고 지장간에만 있는데도 만약에 계수 정관이 올 때 그 역할이 지금 된다고 지금 예.
네, 네. 근데 다만 편관도 있고 진중 계수도 있고 신중 임수가 있어서 계수가 와도 뭐 큰 교도소 가거나 법으로 정가 올라가거나 이런 문제는 아닌데 직장 다니다가 때려치우는 거예요. 이렇게 명태 이게 항상 있다. 그리고 이 어머니가 어디 있어요? 여기 어머니가
그러니까요.
아, 진중
상가, 기미.
미중 을목 진중 을목 여기는 좋은데 미중 을목은 어때요?
을목하고 진중 을목,
뜨거운 속의 을목
그건 네.
네,
그래서
이건 잘못하면 문제가 있어요. 어머니 이분의 어머님이 오래 못 사실 수가 있다. 어머님이. 예, 요걸 조심해야 돼요.
근데 저 병월주가요.
예.
기미월에 엄청 성정이 폭발적으로 솟을 것 같은데 임수로 좀 제압이 될 수가 있을까요?
네. 요거 하나, 이거 없었으면 나대고, 직장 생활에서도 문제가 있는데, 예, 그래도 신금도 있고, 이 시를 기가 막힌 시에 태어났어. 화치승용, 아무리 치솟아도 용 한 마리면 다 잡아요. 흡수를 다 해버려. 화치승용으로. 근데 친화력은 있어요. 친화력.
오미.
여기 오미아파가 돼 있지. 예, 오미아파가. 근데 썽깔도 또 있어.
엄청.
썽깔이 있어요. 예, 양인의 상관이 있게 되면은, 그 다음에 카리스마지요. 카리스마. 예. 그런데 뭐야? 확 성질 냈다가 식상생재가 되니까 풀어져요. 예. 딱, 그 지갑의 형님이야. 칭찬 딱 해주면은, 예, 지갑이 열리는 사람이야.
바로 열려요.
바로 열려요, 지갑이. 예.
네, 저 마나님 너무 힘들었겠네요. 그죠?
여기 배우자하고는 어때요? 이분하고는.
너무 힘들어요.
힘들죠.
밖에서는 호인 같은데
힘들어. 밖에서만 호인이죠.
아, 그러니까 병오일주가,
내부에서는 너무 폭군 같아요.
음,
예, 내 동생도 병오일주인데 병오일주니까 나하고 천합지합이죠.
잘 안, 마누라하고 안 맞더라고 별로.
예, 병오일주가.
음,
예. 근데 이제 집에 이것도 비겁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주말 부부 하는 게 좋아요. 주말 부부 하는 거. 집에 들어와도 30분만 있다가 나가면 좋아.
정말.
예. <laughs> 30분 이상 있으면 싸우게 돼.
음.
예. 자, 10분간 쉬었다 합니다.
네.
네.